맨날 절만 찍다가 이제 드디어 성당을 한번 찍어봅니다. 어, 맨날 우리 절에만 갔는데 기독교 다, 다니는 사람들은 왜 절만 찍어주냐고 해서 이제 성당도 한번 찍어봅니다. <laughs> 편애한 건 아니고 이런 데는 이런 데는 그 접근할 수가 있는 게 드물어요.
이렇게 꼭 써야겠어?
어. 하여튼 안에 첨탑으로 돼 있고, 어,
아니, 이게 성적돌인데.
벽돌이 음, 굉장히 오래된 성당 같아요. 어, 여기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못 들어가게 막을지도 모르겠는데, 오, 멋지네. 아유, 이런 게 있었네요. 옛날에 박해를 많이 받아가지고. 저기 못 들어가?
여기 기다려,
열두 시?
기사 보고
아, 열두 시까지 기다렸다 봐야 되네. 오, 아, 그렇습니다. 어, 되게 멋지네요. 음. 어, 안에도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당에 맞게 여기는 마리아 성모상이 있습니다. 성당 성모상이 있네요. 벽도 되게 오래돼 보이고요. 사람들이 앞쪽에 많아 있어가지고 이 뒤쪽으로 한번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성당이 굉장히 생각보다 큽니다. 물론 굉장히 오래됐겠지요. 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안으로 들어갑니다. 성, 성당입니다. 아, 어, 문 같은 게 옛날 그대로, 어, 옛날 그대로 있습니다. 굉장히 장엄하네요.
아, 이분은 영어로 거기서 그렇군요. 오, 가쪽에 있고요. 아, 여기를 가서 찍을 수가 있네요. 오, 오, 카메라. 아씨, 여기서는 뭐 살 수가 없네요. <laughs> 어, 내가 성당에 오다니. 아, 자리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자리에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그러네요. 굉장히 어, 어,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안에 진짜 성당에 몇 번 와보긴 했는데 자주 오는 곳이 아니라서 어, 굉장히 그렇습니다. 엄숙한 분위기. 어, 여기가 전주 정동성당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전주 전주 전동성당입니다. 아, 초대전정. 오, 그렇군요. 어, 이분이 직접 세운 것인가 보네요. 그렇습니다. 정조 십오 년 때, 오, 굉장히 오래됐네요. 어, 그렇군요. 역사와 전통이 있는 성당이었습니다.